안녕하세요. 과동아리 탐구 이하늘입니다. 오늘은 인문대학교에 와 있는데요. 역사문화 컨텐츠 학과 과동아리인 탁본 동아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역사문화 컨텐츠 학과는 박물관 큐레이터, 문화재 조사연구원, 역사교사, 문화 컨텐츠 기획자 등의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라고 합니다. 오늘은 탁본하러 특별한 장소로 간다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몽주의 우국사를 탁본하러 만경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남고산성의 경치인데요. 전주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요. 노동요를 들으면서 탁본 준비를 하고 있는군요. 으쌰으쌰 모두 힘내요. 세상에, 이분은 새소리 영상에 나왔던 분이에요. 여기서 뵈니 정말 반가워요.
음, 이 동아리는 어떤 취지로 만든 동아리인가요?
어, 동아리 역사가 벌써 지금 삼십구 년이 돼가지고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이제 저희가 학과가 역사 학과다 보니까 어떤 연구 자료 목적으로 처음 시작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완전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네,
혹시 이 탁본 동아리만의 그런 매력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매력이라기 보기엔 좀 그렇고 경험이라고 해야 하는데 이제 체력도 보시다시피 체력도 늘고 이제 탁본이라는 이제 흔히 이제 잘 알 수 없는 새로운 기술도 알게 되고 또 이제 탁본을 하게 되다 보면은 이제 한자를 많이 알게 됩니다.
네.
자연스럽게. 그리고 또 이제 이걸 통해서 또 전시회를 여니까 이제 저희 학과 진로와, 진로와 관련이 있는 학예사의 취업에 좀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완전 잘하세요.
아, 이것만 한 사 년 해가지고.
어,
네, 이렇게 하시면 그냥 네, 이렇게 던져주시면
우와, 감사합니다. 또 이거 말고 더 없나요?
이따가 이제 이거 여기다가 먹물을.
탁본하려고 바위가 팩하고 있어요. 환절기에 피부 관리 중요한 거 아시죠? 역시 회장님이세요. 부원들을 이끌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어요. 오, 아기 다루듯이 섬세한 손길 정말 정교한데요?
네, 혹시 이 탁본 동아리만의 매력이 무엇인가요?
그 강의실에서만 볼 수 있는 그 비석들이나 그런 거를 이제 몸소 실천하면서 탁본을 뜨며 어, 성취감 그런 거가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도 저기서 한번 봤는데 엄청 심의를 기울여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역사문화 콘텐츠 학과의 탁본 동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